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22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 본문 창세기 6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는 죄가 얼마나 이 사람을 깊이 타락시켰는지를 살펴봤었습니다. 겉으로는 인류가 번성하고 문명이 번성하고 또 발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서는 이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는 그런 사람의 부패하는 모습과 또 타락하는 모습이 급속도로 퍼져나가서 또 죄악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심지어는 셋으로 표현되는 이 경건의 계보마저도 죄에 물들어서 죄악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된 시대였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깊이 한탄하시고 또 근심하시며 창조하신 지상의 모든 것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죄에 대한 공의를 실천하시는 그 심판과 또 거룩하신 진노를 드러내신 것이죠.
죄가 온 땅에 가득하게 된 것을 보시며 진노하시고 또 심판을 선언하셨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형상대로 창조하신 그 피조물을 향한 사랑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구속계획을 선포하시며 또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시는데요. 저번 본문부터 이어지죠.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6장 9절에서 22절 본문은 진노와 심판 가운데 주어지는 은혜를 받은 사람, 이 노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또 그가 이뤄나가는 그런 순종의 믿음의 가운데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교훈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먼저 본문 9절에서 10절을 살펴보겠습니다. 9절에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본문은 먼저 노아의 족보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창세기 본문들을 가운데에서 족보가 언급된 사례들이 몇 개 있었는데요. 아담과 가인, 그리고 셋의 족보가 언급됐었습니다. 아담은 인류 전체의 조상으로서 시작점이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되어서 죄 가운데 번영해가는 그런 죄인의 계보를 상징했고요. 셋은 하나님을 향한 경건을 대대손손 이어가면서 번영하는 그런 경건의 계보를 상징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노아의 경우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면서 또 동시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은혜와 경건의 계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왜 노아가 이전 본문 마지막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이 되었는지 또 그 이유가 설명됩니다. 9절 하반절이죠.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의 세 가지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첫 번째는 의인입니다. 이 의롭다는 재판에서 흠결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앞서서 7절에서 죄악된 세상을 향해서 작정하신 하나님의 그 심판에서 합법적으로 제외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노아의 의인됨과 관련해서 신약에서 한 차례 언급이 되는데요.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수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후서 2장 5절에서 노아를 어떤 사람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까? 의를 전파하는 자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신만 의롭게 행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사람들, 행악하며 죄 가운데 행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도록 권면하기까지 한 사람인 것입니다. 또 두 번째 모습은 당대의 완전한 자입니다. 여기서 완전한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주로 레위기로 대표되는 이 구약 성경 곳곳에서 희생제사를 위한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짐승의 흠없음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결함이 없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앞서 우리가 바라본 이 노아를 표현하는 모습, 의롭다 또 완전하다의 의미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완전하심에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적인 의로움과 완전하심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아담 이래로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대표로서 죄를 지어서 이 땅에 죄를 드리고 또 피조세계를 죄 가운데 타락하게 만들고 모든 인류에게 죄를 유전시킨, 죄성을 유전시킨 그 아담의 죄에서 의인이었으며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일지라도 또 오늘 본문에서 의인이며 완전한 자라고 묘사되는 노아라고 할지라도 자유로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된 그 어떤 사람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완전하심과 의로우심에 닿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노아에게 사용된 이 의롭다와 완전하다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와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공로를 힘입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인 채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사람의 모든 죄의 징벌을 대신 예수님께서 당하신 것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죄인인 우리에게 덧입히시고 그 덧입은 의를 우리의 의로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흠없는 짐승을 희생제물로 받으심으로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노아를 의롭게 여겨주신 것이고 완전하게 행한 것으로 여겨주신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 그리고 노아의 믿음과 순종이 세 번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과 동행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은 앞서 셋의 후손 에녹에게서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움 가운데 행하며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였음을 나타냈었죠.
동일한 단어가 노아에게 사용된 것은 노아 또한 에녹과 같이 당대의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완전하게 행하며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10절까지 노아의 계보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이어지는 11절, 12절은 앞에 노아에 대한 설명과는 완전히 대조되고 있습니다. 11절, 12절에 보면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노아를 제외한 온 땅이 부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으셨던 그 피조세계 전체의 질서와 또 체계가 무너져 내려서 완전히 무법적인 상태, 또 무질서의 상태가 된 겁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심판을 결심하셨습니다. 생물들을 창조하시기 이전으로 되돌리기로 결심하셨고 그 결심을 오늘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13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렇게 심판의 결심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구원의 계획, 노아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시죠. 14절에서 16절 사이에는 이 방주 짓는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명령하신 이 방주는 거대했습니다. 15절에 보면 길이 300규빗, 너비 50규빗, 높이 30규빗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날 사용하는 미터법으로 이 크기를 환산하면 대략적으로 길이가 135m, 너비가 23m, 높이가 14m 정도 됩니다. 오늘날 많이 사용되는 거대한 상선들, 컨테이너선이나 유조선에 비하면 굉장히 작지만 비교적 작은 사이즈, 소형 사이즈의 컨테이너선과는 비슷한 크기입니다. 크레인으로 자재를 옮기고 또 용접으로 배를 잇는, 배의 조각조각들을 잇는 그런 선박 제조 공법들이 많이 발달한 오늘날에는 사실 그런 크기로 짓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또 재료 또한 용접이 가능한 철과 달리 나무였죠. 사실상 당대는 한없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 명령을 직접 들은 노아에게도 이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 특히 이런 사이즈로 지으라는 명령은 여러모로 믿고 또 실행하기가 어려운 명령이었을 겁니다. 크기 자체도 완공을 할 수는 있는 건지 그런 의심스럽고 부담스러운 크기였고, 설령 비가 오더라도 이 배가 필요할 정도로 비가 오지도 않았을 당시에 배를 지어서 홍수를 대비한다니, 어쩌면 방주를 지어가면서도 속으로는, 내심으로는 사람들의 비웃는 소리와 또 조롱하는 그 소리에 때때로 공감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 완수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17절에서 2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를 노아에게 설명하시면서 또 노아와 언약을 하셨습니다. 17절에서 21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은혜를 받아 교제하며 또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기를 구하는 대상인 하나님께서 홍수로 천하 만물을 심판하시겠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너와 네 가족만은 지은 방주에 들어가 살게 하고 너로 말미암아 세상에 혈육 있는 모든 것이 보존되게 하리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노아에게는 이 명령을 의심한다는 선택지가 없었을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구절은 마지막 22절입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의 순종은 단지 하나님의 명령에 네 알겠습니다라고 대답하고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대로 할게요라고 대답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또 완전하게 이행을 한 것이죠. 오늘날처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전된 도구들과 또 기계들이 없는 그 당시의 시대에 오늘날의 기준으로도 작지 않은 크기에 속하는 그런 엄청난 규모의 방주를 짓는 것은 수십 년 혹은 그 이상의 기간이 걸리는 길고도 험난한 일이었을 겁니다.
크게, 크게 자란 나무를 베어서 여러 개의 판으로 쪼개고 또 쪼갠 나무 판자들을 말려서 배의 모양을 잡고 또 역청을 바르는 과정을 계속해서 방주가 완성될 때까지 반복한 겁니다. 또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중간에 썩고 상하는 부분들은 생겨났을 것이고 또 그런 부분들도 다시 교체해가면서 작업을 해나갔겠죠. 분명히 그 과정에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을 마주했을 것이고 때때로 왜 이 작업을 계속해야 하나 하는 회의감도 들었을 겁니다. 중간에 크게 비가 왔다든지 혹은 작은 홍수라도 났다든지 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심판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조짐이 약간이라도 보였으면 몰랐을까. 전혀 그런 것이 보이지 않았던 상황에서 그는 경험해보지도 못했고 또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끊임없이 내리는 비와 거대한 홍수를 그려내면서 이전에 만들어보지도 못했고 또 직접 보지도 못했던 이 거대한 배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순종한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은 노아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의 순종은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반대로 말해서 노아의 믿음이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은 것이죠. 그리고 그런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하여 의롭고 완전한 믿음, 순종으로 화답한 겁니다. 그렇다면 방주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방주는 이 부패와 포악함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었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도록 허락된 자들만이, 허락된 존재들만이 심판을 피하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주의 역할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서 21절은 노아의 홍수를 언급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곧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노아의 방주가 홍수 심판으로부터 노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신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었던 것처럼 죄와 사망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신 유일한 구원의 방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노아가 믿어 의지함으로 순종하여서 방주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믿어 의지함으로 순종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기까지 눈에 보이는 것 하나 없이, 아는 것 하나 없이 묵묵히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명령만을 믿음으로 또 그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듯이, 하나님께서 비를 쏟으시고 물을 불려서 홍수로 심판하시기를 기다렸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마지막 때까지, 그 마지막 때가 이를 때까지 비록 우리 눈에 보이는 것 하나 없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지만 때로는 세상에서 부는 비바람과 또 거친 폭풍이 우리를 흔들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은혜로 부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 안에서 무엇보다도 눈동자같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매일 우리의 고된 삶의 길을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묵묵하게 믿음과 순종으로 기다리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순종과 믿음으로 세상 보기에 미련한 그 방주를 완공해낸 노아처럼 믿음과 순종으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완성해 나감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화답하며 또 예비하신 그 마지막 날 온전하게 얻게 될 그 구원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그런 모든 동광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